최고의 고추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추를 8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청양고추를 좋아해서 청양고추를 준비했는데요. 큼지막한 아사기 고추를 하셔도 좋고요. 오이고추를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먼저 고추를 꼭지를 다 떼어줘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꼭지를 다 떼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꼭지를 다 떼어줬잖아요. 고추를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 양쪽 끝을 2cm 간격만 두고 칼집을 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쭉 갈라주시면 돼요. 오늘 고추 요리를 뭘 하길래 또 이렇게 고추를 또 갈라서 준비를 해주는지 궁금하시죠? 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궁금증을 가지고 보셔야지 재미있잖아요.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갈라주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지금 고추를 반을 다 갈라줬는데요. 천일염을 2큰술을 이렇게 해서 물을 500ml를 넣어서 이거를 소금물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네, 소금을 완전히 이렇게 풀어주고요. 이거를 고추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아요. 네, 이렇게 이제 뿌려 놓으면은 네, 고추가 소금물에 좀 절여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이래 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양념을 할 건데요. 이제 풀국을 써줄 거예요. 풀국을 쓰는 동안에 또 다른 부재료들을 준비를 하는 동안에 그냥 이래 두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줘도 돼요. 감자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200g이 나갑니다. 이거 감자를 얇게 썰어서 풀국을 써줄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다시마, 건다시마를 같이 넣어서 15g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물을 500ml를 넣어서 감자를 삶아주면서 또 다시마에 육수가 나오겠지요. 맛있는 국물이 나오겠지요. 이렇게 불에다 올려놓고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불을 켜주겠습니다. 네, 센 불로 해놓고 끓기 시작을 하면은 약한 불로 줄이면 되는데요. 다시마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청주를 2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끓여줄게요. 끓기 시작하면은 중불로 해서 불을 낮춰서 감자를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지금 감자를 다 익혀줬는데요. 요게 총 불에다 올려놓는 시간은 10분 걸려요. 근데 이게 끓기 시작을 하면은 약한 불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중불로 해도 되긴 하지만 중불로 하면 이렇게 국물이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약한 불로 하면 제가 쓴 인덕션으로는 3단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마는 건져줄게요.
네, 다시마를 이제 건져줬는데요. 네, 이제 불을 꺼주고요. 이거를 식혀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찬물에다 담가서 이거를 충분히 식혀줘야 돼요. 충분히 식혀줘야지 이거를 이제 또 갈 수가 있거든요. 혹시 또 이 과정이 싫으시면은 그냥 감자, 삶은 감자 있으면 네, 삶은 감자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 감자가 싫다, 감자도 없다 이러시면 그냥 밥을 한 2큰술 정도 해서 또 갈아주셔도 돼요. 그냥 물에다가. 그리고 다시마는 그냥 건다시마를 그냥 또 찔러 놓으면 되거든요. 아, 오늘 하는 요리가 네, 지금 아주 맛난 요리를 하는데요. 끝까지 보셔야 돼요. 어떤 요리인지를. 네, 이제 다 식혀줬는데요. 네, 바로 이제 감자 풀국을 갈아 볼게요. 이거를 갈아줄 건데요. 마늘을 10쪽을 넣어주고요. 네, 다 갈았습니다. 여기다가 물을 500ml를 넣어줘요. 아까 소금물을 만들어서 지금 고추를 어떻게 해놨어요? 네, 절여 놓았잖아요. 소금물에 부어 놓았지요. 지금 이제 풀국을 끓이는 동안에 소금물을 부어서 이래 놓았더니 고추가 살짝 절여졌어요. 여기다가 네, 이제 풀국을 부어줄 건데요. 풀국을 부어줄게요. 네, 이렇게 이제 풀국을 부어주면은 네, 맛있는 물김치가 되어지는데요. 요대로 먹어도 좋지만 더 맛있게 먹는 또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보셔야 돼요. 네, 다른 부재료들을 어떻게 또 해서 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무를 500g 준비를 했는데요. 무를 채를 썰어 줄 거예요. 그냥 고운 채를 썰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한 한 이렇게 짤막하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이제 무를 이제 다 채를 썰어줬는데요. 무가 물려지지 않고 아삭아삭한 맛을 내기 위해서 네, 물엿을 2큰술을 넣어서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넣을 필요가 없어요. 조물조물 묻혀서 네, 이렇게 해서 둡니다. 사실은 무를 이렇게 절여서 준비를 풀국을 끓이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또 생각이 짧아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기다려야 돼요. 한 20분 정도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부추를 50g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요만큼 준비를 했어요. 네, 요거를 부추를 총총 썰어서 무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무를 20분 절여줬는데요. 무하고 이거를 이렇게 섞어 놓아요. 네, 이렇게 섞어주고요. 여기 그릇에다가 그냥 빼주세요. 국물은 그냥 두고.
이게 고추 요리긴 하지만 또 굉장히 고급진 요리예요. 제가 또 고추김치를 올려놓은 영상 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추김치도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추 물김치예요. 그래서 물김치인데 그냥 고추만 하지 않고 네, 지금 무를 채를 썰어 놓았잖아요. 네, 혹시 감 잡으셨겠지요? 이제 국물은 요대로 두고요. 이렇게 이제 지금 고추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반이 갈라져 있는데, 네, 요거를 이렇게 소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고추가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분에다가 그냥 소를 그냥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 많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익혀 갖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요게 고추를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절여 놓으면은 부들부들해지잖아요. 그랬을 때 이게 소를 넣기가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뻣뻣해서 또 소 넣기가 조금 번거롭거든요. 근데 무가 또 소화도 잘 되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고추하고 먹으면 또 소화도 잘 되고 여러모로도 좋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청양고추로 하면은 아주 좋거든요. 그런데 또 청양고추하고 아사기 고추하고 반반씩 섞어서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제 고추 소를 다 넣어줬는데요. 요게 살짝 익으면 아주 맛있어요. 우리 고추 삭힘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 네, 이렇게 통에다가 이제 물김치니까 이렇게 통에다 넣어주면 돼요. 이제 국물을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잠기잖아요. 익힌 다음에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고추 물김치를 담았는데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정도 숙성을 했는데도 아주 약간 맛이 들었어요. 먼저 국물을 한번 떠서 볼게요. 저는 청양고추를 했잖아요. 그래서 국물이 아주 매콤하니 입맛을 또 살아나게 만들어요. 고추 안에 무가 있어서 너무 아삭아삭하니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최고의 고추 요리 고추 물김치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